파타야 여행지의 필수 코스. 이 여행지만 방문하면 파타야의 모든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파타야 워킹 스트리트, 아고고 TOP5. 짧고 핵심적으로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파렌하이트 아고고. 대형 실내, 젊고 활기찬 댄서들로 인기. 워킹 스트리트 입성하자마자 강한 인상을 주는 곳입니다. 두 번째는 바카라 아고고. 예전에는 1등이었지만 지금은 순위가 내려가 있지만 그래도 그 명성은 유지되고 있습니다. 드래프트 비어 99바트, 분위기 10점 만점, 가격 만족도 9점. 세 번째는 팔레스 아고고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, 두 개의 무대. 세련된 분위기 원한다면 여기 꼭 들러야 합니다. 네 번째는 센세이션 아고고. 폴댄스, 공중곡예 등 화려한 퍼포먼스가 압권. 단순한 술집 이상의 경험을 원한다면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은 핀업 아고고, 현재 워킹 스트리트에서 가장 핫한 아고고이며 최대의 푸잉을 보유한 1등 아고고라 할 수 있습니다. 글램한 코스튬, 애니메이션 스타일 비주얼. 트렌디하고 개성 강한 무드를 즐기고 싶다면 여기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. 이 다섯 곳만 기억하면 워킹 스트리트 아고고는 끝. 참고로 푸잉 대여를 원하시면 기본 바파인이 2000바트, 짧은 게 4000바트이고 긴 게 5000바트입니다. 거의 정찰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파타야 정보 받아가세요.